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이 모든 기도가 이루어 주실줄 믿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 말씀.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나간 밤에도 우리에게 쉼을 주시고 단잠자게 하셔서 몸의 피로를 풀어주시고 아침을 맞이하여 찬양과 기도로 하루를 열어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오늘 하루도 들풀까지도 사랑하시는 주님 하물며 주님의 자녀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내어주시고 각 사람마다 각각 재능 주셔서 쓰임받게 하시고 모든 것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고 찾고 두드려 기도와 간구로 부르짖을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간절히 원할 때 그 믿음을 보시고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이 모든 기도가 이루어 주실줄 믿습니다. 모든 일을 염려하지 말라 하신 주님 말씀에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늘의 뜻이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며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양식이 되며 주님 사랑 본받아 나누고 베푸는 삶 되게 하시며 우리에게 주신 재능으로 빛이 되게 하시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 되시며 푸른 초장으로 이끌어 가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를 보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누르시고 하나님 말씀을 매일 함께 묵상해 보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배복순 집사군산 하늘빛교회.